네, 안녕하세요. 가면라이더 오즈를 좋아하는 박주현이랍니다. 네, 저 물론 유튜브에는 주연박이라고 해버렸어요. <laughs> 저 이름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내 친구는 거의 다 알아요.
아, 그래, 마.
저 메달 잠깐만요. 메달 잠깐 여기다 다 올려놔야 돼요. 공개하는 걸 깜빡 잊어먹었어요. 막 오즈는 이거 메달조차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냥 보라색 메달이라 하거든요. 네, 제가 좀 앞에 땡겨서 봤었어요. 네, 중국말로. 저 그냥 자막 나오는 걸로 본 거예요. <laughs> 네, 보시면 이거 뭐게요? 전에 보셨죠? 네, 우리 동생이 좋아하는 사자, 매운 사자 동자, 사자.
나 사자 싫어해.
사자 좋아한다 했었잖아. 죄송해요.
나 치타 좋아해.
우리 동생은 바보예요. 바보는 좋아요. 왠 줄 알아요? 바보는 바다에 보물을 찾으러 간다 했잖아요? <laughs> 다 바예요. 바. 바다에 보물, 비읍 다 들어가잖아요. 네, 멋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저 오늘은 이렇게 모아서 자, 이 메달을 다 넣겠습니다. 케이스가 너무 벌어져 있어요. 네, 됐어요. <laughs> 지금 난로가 있어서 저 땀나요. 손에 땀은 안 보이실 거예요. 닦았었어요. 네, 이렇게 레벨 이렇게 하시고 이걸 빼야 되겠네요. <laughs> 힘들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죄송해요. 이거 안 빠져요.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왜 안 빠지지? 불량인가? 잠시만요, 여러분. 죄송해요. 아, 됐어요! <laughs> 분량이 갑자기 빠졌어요. 불량이라니까. 불량인가봐요. 잠시만요. 메달 거꾸로 놨어요. 아, 진짜. 오늘 실수가 전에처럼 또 많네요. 동생은 안 한대요. 네. 그래서 안 찍는다 했는데 요즘 여러분이 서운하실까봐 네, 찍었어요. 네. 어저께. 네, 할게요. 잠시만요. 왜 이게 안 되지? 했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원래 개념이들은 먼저 켜놨어요. 여러분, 진짜 죄송합니다. 네, 웃기시면 더 좋은데. 이게 웃기진 않을 거예요, 어른들한테 보면.
네, 457타래요. 전 또 몰랐었어요. 전 하도 몰라요. 여러분한테 공개하는 거. 얘는 전에도 들었었어요. 한 번만 더 들으세요. 저 이 노래를 좋아해요. 저 공룡 좋아하거든요. 오즈도 좋아해요. 오즈도. 응? 가면라이더 오즈. 오징어라 그래요. 우리 동생은. 오징어. <laughs> 가면라이더 오징어. 오징어를 좋아하거든요. 오즈 대왕이라고 그랬었어요. 전에요. 네. <laughs> 오늘 좀 수달이 많네요. 그럼 오늘 이거 찍지 말고 그냥 수달 할까요? 수달쟁이 할까요? 여러분, 그럴까요? 진짜? 아니, 너무 그러긴 너무 아까워요. 시간 충분할 때 그때 할게요. 제가 토요일, 일요일도 할 수도 있을 거예요, 아마. 네, 할 수 있어요. 네, 할 수 있을 거예요! 네, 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토요일은 그때 수다를 좀 뚫어볼게요. 네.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 자막인가? <laughs> 그래서 제가 지금 영어 선생님 오시거든요. 지금 잠깐만요. 몇 시예요? 아, 죄송해요. 제 사진 찍고 있는데. <laughs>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. 제 친구가 없어서 심심해요. 학교 친구는 너무 이상해요. 못생겼어요. 마음도 곱지가 않아요. 만난 선생님한테 얻어맞아요. <laughs> 여러분, 내가 전에 안 찍는다 했잖아요. 그 이유가 제가 영어 선생님 오거든요? 오시거든요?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금 조금만 찍고 나중에 한 번 더 찍을게요. 오늘 한 번 더 찍을 수도 있어요. 네, 시간 있으면. 지금 시간을 못 봐요. 네, 여러분. 좀 이따 찍은 거 다시 겹쳐서 보시면 돼요. 못 보실 수도 있어요. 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죄송해요. 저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. 안녕히 계세요. 뿅!